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상구입니다. 이제 오늘 5월 월봉 마감일인데요. 이제 5월달 제 개인적인 비트코인 관점을 좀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이전에 좀 하락이 필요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조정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보이시는 이 파란색 선이 27K부터 이제 이때 현물 ETF 승인 나고 조정 받았을 때 저점하고 이어가지고 쭉 올라오는 이게 상승 추세선이고요. 여기가 이제 73K부터 이제 67K 이어가지고 쭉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입니다. 하락세를 진정시키기 위해서는요, 이 하락 추세선을 뚫고 올라가야 됩니다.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결국 여기를 뚫지 못하면은 별 의미가 없어요. 그리고 아직 상승 추세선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상승 추세선만 깨지지 않는다면은 올라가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이 상승 추세선이 굉장히 큰 메이저 지지선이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3일 거래량이 엄청 터지면서 올라온 이 시점이 있는데, 여기가 이제 거래량으로 봤을 때 이제 메이저 1차 지지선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제 2차 메이저 지지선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요. 중간에 이제 상승 추세선이 올라오고 있죠. 공교롭게도 이게 5월 말에 이렇게 수렴을 합니다. 여기 보면은 5월 31일이죠. 진짜 공교롭게도 5월 31일 날 이렇게 하락 추세선하고 상승 추세선이 만납니다. 그래서 이때 이제 삼각 수렴이 완성이 되는데, 그래서 이 5월 한 달간은 이 상승 추세선하고 하락 추세선 이 사이에서 놀지 않을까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결국 한 번에 여기를 뚫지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만약 반등을 주더라도 또 맞고 떨어지고, 몇 번 시도하다가 못 뚫으면은 이제 상승 추세선, 이제 지지선 테스트를 하러 가겠죠. 그렇기 때문에 5월 한 달간은 이제 횡보 하락장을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숏을 쳤어야 되는데 지금 시드 거의 한 10,000불 가까이 있기는 한데, 아침에 자느라고 이때 숏자리를 놓쳐가지고 지금 숏을 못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5월 한 달간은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여기 끝자락에서 어떻게 가느냐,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27K 부근에서 이렇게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다시 상승을 하려면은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. 이제 일봉 RSI로 이렇게 좀 밀어 올리면서 다이버를 좀 그리고, 상승 다이버를. 지금은 하락 다이버만 그려져 있고 상승 다이버는 전혀 안 그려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드라마틱하게 반등을 준다는 생각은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뭐 큰 대형 호재가 나와서 갈 수도 있겠지만 1차적으로는 일봉 RSI가 과매도를 찍고 다이버를 그릴 때까지 좀 지켜보는 게 이제 롱 상승 입장에서는 낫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이 안에서 노는 거에 대해서 웬만하면은 하방 위주로 단타를 치더라도 숏 위주로 치는 게 나을 것 같다. 숏은 살려주지만 롱은 물리면은 좀 힘들겠다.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고배율을 치지는 마세요. 왜냐면 진짜 올라가도 숏 청산시키려고 어제처럼 이렇게 이상하게 올라가고 하니까 고배율 치지 말고 한 10배 안에서 이제 숏을 치면은 웬만하면 살려주지 않겠나. 숏은 살려주지만 이제 롱은 당분간 살려주기가 어려울 것 같다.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. 반감기도 시작이 됐고 ETF도 승인이 됐고 홍콩 뭐 ETF 어제 뭐 오늘 한국 시간으로 오늘 10시 반에 시작했다고 했는데 별 의미가 없었죠. 좀 조정하는 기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저는 최소한 이 정도 거래량으로 음봉 거래량이 한번 찍히는 날이 와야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조금 반등을 볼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, 지금 반등은 다 이제 소위 말하는 구라 반등, 찐 반등이 아니다. 이 하락 추세선을 뚫고 가는 걸 보고 나서 롱을 쳐도 늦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제 상승 추세선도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선만 깨지지 않는다면은 다시 언제든지 올라갈 수가 있다. 그러나 여기가 깨지면 이제 뭐 여기까지는 안 가겠지만 한 2차 지지선? 한 42K? 한 이 정도까지는 밀릴 수가 있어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뚫기 굉장히 힘들다고 봅니다. 그래서 여기 맞는다, 이 근처라도 오면은 롱을 잡을 생각이고요. 당분간 저도 숏 단타 위주로 갈까 생각을 하고 있고, 이제 제가 개인적인 일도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고, 이제 힘든 일도 다 지나갔고 이제 열심히 매매해서 돈을 벌어야겠죠. 이제 남은 7개월 동안 열심히 벌어야지 이제 내년에 세금에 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제 관점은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니까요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생각대로 매매하시고요. 여기 이 삼각수렴 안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고 많은 트레이더분들도 다 여기를 보고 있기 때문에 꼭 선을 그어놓고 이 부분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기 거래량 터졌던 이 부분이 지금 메이저 지지선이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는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근데 한 54K 정도까지는 밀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